쿠팡에서 삼천삼백칠십만 명의 개인정보가 유출된 가운데 후속 피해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요. 쿠팡에 등록한 신용카드에서 거액이 무단 출금됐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포항에 사는 A씨는 유출 통보를 받은 직후 등록해둔 신용카드에서 삼백만 원이 무단 결제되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결제 시도는 한도 초과로 실패하자 결제 금액을 낮춘 정황까지 드러났고 추가 피해 가능성도 확인됐습니다. A씨는 무단 결제가 쿠팡에 등록한 카드에서만 발생했다며 유출 사건과의 연관성을 강하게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쿠팡은 결제 정보는 유출되지 않았다고 해명하면서도 증빙자료 제출은 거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피해 신고가 이어지는 가운데 전문가들은 유출된 개인정보가 다른 경로의 결제 정보와 결합돼 악용됐을 가능성을 지적했습니다. 이번 사태가 금융 피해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보다 심각하게 대응해야 한다는 경고도 나오고 있습니다.